서울의 젊은 에너지가 모이는 곳. 그 한가운데 오늘의 THE PICK이 있습니다. 가산의 수많은 청춘들과 함께해온 화끈하고 알싸한 맛. 도드람 돼지고기만을 사용한다는 자부심. 그 프라이드가 담긴 순대전골은 녹진하고 깊은 맛을 자랑합니다. 고소한 순대와 함께 한 숟가락 푹 떠서 먹으면 가슴속 열정을 다시 한번 채워줍니다. 고소, 담백, 쫀득 각기 다른 매력의 모둠 순대는 쫄깃한 내장과 함께 즐거움을 가득 채워주고 은은한 순대의 육향에 알싸한 비법 양념이 더해진 순대 철판볶음은 한 입만으로도 청춘을 채워주는 든든한 한 끼가 됩니다. 밥까지 슥슥 비벼먹고 마무리하는 행복한 하루. 오늘의 픽, 본래순대 에이스하이앤드점이었습니다.